누나, 이제부터라도 말 조심하자. 아이, 뭘 누나예요? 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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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. 누나! 형! 나 돈 줘. 응애. 나 돈 줘. 나 밥 먹고 싶어. 응애. 트랩댐 계산이요? 그러니까, 내가 트랩을, 일단 트랩이 고정됨이야, 그치? 그리고 V 그거 또 있으면은 이제 그 숙작 레벨 있잖아, 트랩 레벨? 그 트랩 레벨이 올라갈수록 트랩 데미지가 증가하거든? 그렇기 때문에 그 트랩 데미지를 이제 고변산하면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저도 확실히지는 않고. 근데 고정 데미지 똑같이 증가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물론 내가 아는 걸로.
적당히 이걸로 하자. 모처럼 제대로 된 걸 만들겠네.
수증리다 스쿼드에서 좋냐고요? 스쿼드는 좋지. 근데 스쿼드 수증리다 할 바에는 다른 거 하는 게 좀 더 좋아서.
술 숨겨놓은 데 없나?
그 알지? 굳이 수증리다 할 이유 없는 그런 느낌.
귀찮게 일일이 열어야 하잖아.
차라리 딴 거 하겠다 그런 느낌.
역시 술김에 만들어야 한다니까.
아, 물론 뭐 약하다는 건 아니고
제대로 된 물건을 들고 싸운 지 몇 년 만인지.
딴 수증캐가 효율이 더 좋다 이 얘기지. Hi?
성가시네.
빈틈투성이에요. 잠깐이면.
<laughs>
도망가도 소용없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Hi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뭐야, 얘도 막 들어오니까 좀 놀랐네? 빠져라. 저 말대. 못 잡아요 저건.
이게 술이 잠겨있다던가 하진 않겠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말이 안 되면 어쩔 수 없지. 제대로 된 걸 만들어 버렸네.
야야야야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디 가니? 어디 가니? 친구야.
외치고.
친구야. 어디 가니? 스카디 갑시다.
이 술 숨겨놓은 데 없나?
까디 먹으러.
귀찮게 했을까?
뭐야. 자연스럽게 스카디 먹고 곰붕어 만든 다음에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아, 또 잘하는 거, 아, 또 보여주기 싫은데, 이거.
또 처음 보는 걸지도?
또 재미없단 말이야, 이러면. 얼음 버리면 안 되지.
집주인한테는 미안하지만 몇 병 얻어갈까나?
아, 이거 또, 그만 자라, 그만 잘해, 김트백 나온다고. 아, 이거 또. 아, 넌 또 뭐야. 여기네.
모처럼 제대로 된 걸 먹었네.
아, 그럴 수 있어. 아, 너 궁 있구나. 아유, 무서워라.
또 처음 보는 걸지도?
아유, 놀라라, 친구야.
와, 하얀 술이 엄청 생겼는걸?
저 친구 좀 전의를 상실했네, 상실했어.
꿀이라도 있으면 술을
와, 뭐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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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이쪽입니다. 잠시 집중. 이쪽입니다.
매버릭.
저 술 같은 게 있으려나.
와, 와. 컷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매버릭인데, 씨. 시기가 막. 뒤질라고, 마, 어? 너 정신 나갔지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느긋하게 한 잔.
루테늄.
연못 바닥에 술이 잠겨 있다던가 하진 않겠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이쪽이에요.
야, 이 개자식아!
이쪽이에요.
야, 야, 이거 잘못하면 죽는다. 기다려봐. 도망가! 여기다.
혼내주세요. 윌슨.
어, 야, 잠시만. 야, 야, 나 죽었는데?
이쪽이에요.
피해주고.
윌슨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
스킬 다 피해서 이겼다, 야. 오케이, 이겼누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더 이상은 귀찮아서 못 움직이겠어.
야, 이걸 스킬 다 피하네.
연못 바닥에 술이 잠겨 있다던가 하진 않겠지?
이게 다 계획이 있다, 이 말이야. 다 계획이고 다 실력이다, 이 말이야. 뭐야, 먹었네? 새끼, 저.
네.
어우, 이건 좀 편하네.
감작해야지.
감자로도 술을 담글 수 있었던 것 같은데.
뭐야. 킬 멋지게 쓰고 뭐야. 나도 멋지게 쓰게 해줘. 드디어 성공하나? 그 발언 하지 마.
1분 후 항공
그 발언이 가장 위험하거든, 일단.
이 술김에 만들어야.
그 발언이 제일 위험해. 킹치원나급이거든? 피칩 일단 든든하게 먹고.
저건 또 처음 보는 걸지도?
이야, 뭐야, 이놈.
아우, 술병 뭐야.
죽었어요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어, 죽었다고.
귀찮게 해줄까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재키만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? 재키만 어떻게? 월왕구청 가면? 월왕구청이랑 비슷할 걸 그래도? 저 재키도 원콤일 것 같네요, 그래도.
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
뭐 하세요? 형님? 형님, 좀, 제 딜을 모르시나 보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좀 이상해, 이거 딜이. 아니야? 좀, 아무리 봐도 딜 이상하지 않아, 이거?
혹시 모르니까 술이 있는지만 살펴볼까?
나만 그런가? 그러니까 이게 스증리다가 약한 게 아니에요, 절대. 응? 그 못하는, 어? 어? 내가 써서 잘하는 거.
망자에게도 술 한 잔 좀 뿌려주는 법인데 어디 남스럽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운명이 발목을
아, 잘 맞추네. 어우, 씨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뭐야, 하나 제키 어디 갔어? 어, 쟤.
성가시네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야, 내가 죽겠는데? 이거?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말이야, 이게?
친구가 다 여기 있었네. 귀찮긴 하지만 더 귀찮아지는 것보단 나아.
이게 딜이야, 안 딜이야? 어허.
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거 안 보이거든요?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데키는? 데키는 내가,
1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.
뭐야. 야야야야, 야야, 타임, 타임, 타임.
서둘러 주세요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나는 왜, 나는 왜, 나는 왜, 나는 왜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같이 좀 구경을 나가볼까요?
제압하겠어요.
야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개새끼야!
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어? 무비, 무비. 무비. 빡빡이다 해봐.
있어요.
빡빡이다 해봐. 나는 빡빡입니다 해봐. 빨리 해봐. 빨리 해봐.
귀찮긴 하지만 더 귀찮아지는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빨리 해봐, 빨리 해봐.
것보단 나아.
나는 빡빡입니다 해봐. 나는 빡빡입니다 해봐. 빡빡입니다 빨리 해봐. 그거 임마.
탄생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이제.
있습니다.
승리자를 위한 술 한 병.